네, 안녕하세요. 킴마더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한번 풍선 점토를 한번 불어볼 건데요. 네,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킴마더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풍선 점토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물, 그리고 섞을 것, 섞을 곳, 소다, 그리고 아이클레이. 이거는 색깔은 상관없고요. 아모스 물풀. 좋은 풀은 안 되고 아모스 물풀만 된다고 하네요. 저도 이거 보고 한 거라서 출처 있습니다. 아이스마카롱님 출처고요. 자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할 만큼만 넣어주세요. 저는 조금만 할 거예요. 이거를 이제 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섞어줍니다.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10초씩 두 번 정도 넣든지 뜨거운 물을 넣어서 해도 되게 잘 되거든요. 옆에 다리 보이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전자레인지에 10초씩 20초 데워도 잘 되고 뜨거운 물 해도 잘 됩니다.
대충 근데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덩어리는 남거든요. 그리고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왜 물이 부족하면 물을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게 비율은 잘 모르겠고요. 저는 물이 살짝 더 부족한 것 같아요. 물 좀만 더 넣겠습니다. 이게 알클레이를 조금 넣는다 해도 물풀을 넣기 때문에 더 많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아이클레이를 살짝 좀만 넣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한 이 정도. 봐봐요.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요. 어쨌든 잘 흘러내리면 됩니다. 그리고 물풀을 야! 망했다. 넣어줍니다. 물풀을. 그리고 섞어줍니다. 이게 물풀을 조금 넣었기 때문에 잘 안 섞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은 소다를 넣어줍니다. 밖에 많이 시끄럽거든요. 그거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빨대로 소다를 빼거든요. 빨대 좋아요. 소다 빨대 한 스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섞어줍니다. 소다는 조금만 넣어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. 이제 슬슬 이게 점토가 되거든요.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은 빈 공간이 생길 거예요. 봐봐요. 아까랑 전혀 다르죠?
그리고 담을 통도 준비해주세요. 담지 않으면 이게 굳어가지고 안 좋아집니다. 네, 풀을 살짝 더 넣겠습니다. 아모스 물풀이 제가 문방구에 가서 샀는데 1인당 한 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만 사고 왔어요. 두 개 사려고 원래 예상을 했는데 이제 잘 될 거예요. 아모스 물풀이 구하기 귀한가 봐요. 이제 슬슬 떼어지거든요. 완전 안 묻고. 응! 여러분, 저 카스도 하니까요. 카스 친추 걸어주세요. 아이디는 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. 안 돼. 잠깐만요. 손에 다 묻어가지고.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잘 떼어지네요. 응. 이제 다시 섞어줍니다. 잘 흘러내리기도 하네요. 네, 물풀을 좀만 더 넣어줄게요. 진짜 좀만 더 넣어주고요. 이게 잘 안 묻어가지고 일부러 더 넣은 겁니다.
소다도 좀만 더 넣겠습니다. 소다 좀 더 넣고요. 이게 저는 소다는 빨대로 빼는 게 좋더라고요. 왠지는 모르겠는데 좋아요. 응! 이게 이렇게 옆에 통 묻은 것도 이제 이렇게 다 닦아주시면 되는데요. 다 닦아주세요. 이제 깨끗해졌어요. 제 손에 묻은 것도 다 떼어주시고 이제 잘 됩니다. 이게 소다를 많이 넣으면은 안 좋아서 제가 별로 안 넣었는데, 근데 소다는 넣어야 되네요. 역시 소다를 안 넣으면은 얘가 너무 끈적끈적거리거든요. 이렇게 저는 소다를 또 넣었습니다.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됐네요. 이제 얘가 풍선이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대 갖고 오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
네. 이제 부러지는데 빨대 물으면 또 이렇게 하면 다 없어집니다. 제가 오늘은 너무 조금 만들었나 봐요. 저번에는 많이 만들어가지고 다 잘 됐어요. 이렇게 불어주는데요. 그래도 풍선은 빨리 사그라드네요. 그 점이 하나 아까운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풍선 점토 만들기였는데요. 손에 묻은 거는 다 이렇게 떼어주시면은 잘 떼어집니다. 네, 풍선 점토 만들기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해서 킹마더였습니다. 빠빠.